샘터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우리는 어제까지 세례 요한의 사역에 대해서 중점적으로 상고를 했고요. 이제 오늘부터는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시작되는 내용을 공부를 하겠는데요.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4장 1절에서 13절로 예수님께서 사단에게 시험 받으시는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시험 받으신 때가 언제인가? 그리고 구체적으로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하신 내용은 무엇인가? 사단으로부터 시험을 받으실 때에 예수님께서 어떻게 그 시험을 이기셨는가 등에 대해서 오늘 자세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먼저 1절과 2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때가 언제인지를 가르쳐 줍니다. 1절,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2절 말씀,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시험 받으셨는가? 성령이 충만하실 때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2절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이 아무것도 잡수시지 않아서 육신적으로 배가 고프고 주리셨을 때입니다. 이것은 오늘날도 사단이 우리를 시험하는 때를 잘 가르쳐 줍니다. 사단은 우리가 성령과 말씀으로 믿음으로 충만할 때 우리에게 공격해 오고요. 혹은 우리가 육신적으로나 영적으로 약해 있을 때 우리에게 공격을 해옵니다. 그러니까 충만할 때도 공격의 시간이고요. 우리가 약해 있을 때도 공격의 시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을 해야 됩니다. 4장 3절 이하에서 예수님께서 시험 받으신 내용, 마귀가 어떤 내용으로 예수님을 시험했는가를 가르치고 있는데요. 첫 번째 시험이 3절입니다. 마귀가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었든 이 돌들에게 명하여 떡이 되게 하라. 두 번째 시험 5절, 6절, 7절인데요. 마귀가 또 예수를 이끌고 올라가서 순식간에 천하만국을 보이며 이르되 이 모든 권위와 그 영광을 내가 네게 주리라. 이것은 내게 넘겨준 것이므로 내가 원하는 자에게 주노라. 그러므로 네가 만일 내게 절하면 다 내 것이 되리라고 미혹을 했고요.
또 9절에 보면 세 번째 시험이죠. 또 이끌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이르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여기서 뛰어내리라. 기록되었으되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그 사자들을 명하사 너를 지키게 하시리라 하였고, 또한 그들이 손으로 너를 받들어 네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게 하시리라 하였느니라. 마귀는 예수님을 이와 같이 세 가지로 시험을 했는데요. 돌을 명해서 떡이 되게 하라. 또 그에게 천하 만국을 다 보여주면서 네가 내게 절하면 다 너에게 줄 것이다. 그리고 예루살렘으로 가서 성전 꼭대기에 세우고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뛰어내려봐라 라고 예수님을 시험합니다. 마귀의 시험의 내용은 이외에도 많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이 예수님을 시험한 마귀의 시험의 내용을 통해서 오늘날도 어떤 내용으로 우리에게 시험해 오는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런 사단의 시험을 받으실 때에 어떻게 이기셨는가? 4절에 보면요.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기록된 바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라 하였느니라. 두 번째 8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기록된 바 주 너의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하였느니라. 12절 세 번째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주 너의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예수님은 사단의 시험, 세 가지 시험에 대해서 모두 말씀으로 승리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서 보듯이 예수님은 성령이 충만하실 때 그리고 굶주려 있을 때 마귀에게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는데요. 그 시험을 받으실 때마다 예수님은 기록되었으되 기록되었으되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미 기록된 성경을 가지고 말씀하셨습니다. 말씀으로 사단의 시험을 이긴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늘 말씀으로 사단의 시험을 이긴 것은 오늘 우리에게 어떤 영적인 교훈을 주실까요? 사단의 공격을 이기는, 사단의 유혹을 이기는 비결은 바로 말씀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사단의 공격을 이기는, 그리고 사단의 유혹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강한 무기요 비결인 것을 가르쳐줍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강력한 무기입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세 가지 시험을 받으셨는데 사단은 세 가지 외에도 수없이 많은 전략들을 갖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 전략을 가지고 우리들을 공격해 오는지 모릅니다. 사단이 우리에게 어떤 전략을 가지고 올지라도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무기는, 비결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살았고 운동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이 방패요, 무기요, 비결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언제나 사단이 우리를 공격하고 유혹해 올 수 있음을 항상 염두에 둬야 됩니다. 성령이 충만할 때도 사단이 우리를 공격해 오고요. 우리가 약해 있을 때도 우리를 공격해 옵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라도 우리가 사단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비결, 힘, 그리고 무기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요, 말씀을 많이 묵상하고 또 말씀을 많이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기는 비결이고 무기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말씀으로부터 새 힘을 얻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우리에게는 누구에게나 사단의 공격이 있음을 오늘 예수님을 통해서 보여주셨고, 또 예수님께서 사단의 공격을 말씀으로 이기심으로써 우리가 어떻게 사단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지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직 말씀만이 무기요, 비결이요, 힘인 것을 알아 늘 말씀 중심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어떤 경우에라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